<laughs> 실버문 샀어요. 근데 이거 종이곽도 너무 이쁘다. 반짝반짝거려. 일단 얘를 제일 사고 싶어 했으니까 얘부터 뜯어보면은 <gasps> 여기도 반짝거려. 너무 이쁘다. 여기 책, 조그만한 책자가 이렇게 틴에 대한 설명이 들어있어요. 어머! 근데 진짜 틴이 너무 예뻐서 너무 예쁘죠? 여기 위에 뚜껑은 조금 헐거운데, 틴이 이렇게 짱짱한, 잘 열리는 편이네. 이건 이따가 소분을 할 예정입니다. 그다음에 그 외에 산 거는 그란즈 크로스 프레스티, 내가 산 거 맞나? 어쨌든 잉글리시 브렉퍼스트 티, 화이트 스카이 티, 로얄 다즐링, 모로칸 민트, 자스민 퀸의 미드나잇. 제가 사려던 배송대행 사이트에서 모로칸 민트가 품절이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를 샀어요. 다음에 뭐 다른 차들도 맛있을 것 같아서 특히 화이트 스카이가 궁금했어요. 자스민 퀸이 궁금했어요. 이렇게. 이거는 이제 5개씩 있는, 이거 뜯어볼까? 이렇게 되어 있네요. 딱 나머지 차들은 뭘 샀냐면 TWG의 제일 유명한 차 중에 하나인 1837 블랙티랑 그다음에 게이샤 블라썸 티도 제가 사실 궁금했는데 이제 여기 티백에 없는 것들, 이 뭐라고 해야 돼? 세일즈 샘플러에 없는 것들로 다 그냥 낱개 구매를 다 했습니다. 그냥 뱅 드 로즈 티 이렇게 3개랑 실버만 구매를 했어요. 아직 TWG는 처음 맛보는 차라서 이렇게 막 많이 구매를 할 수가 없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의 언박싱은 끝이고 저는 이제 친구한테 줄 거를 좀 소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뜨거워. 잘 됐네. 오, 번쩍번쩍해.